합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계속해서 우리 골로새서에 있는 말씀, 오늘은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 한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우리 마지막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가장하고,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이 모든 것은 한때 쓰이고는 없어지리라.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을 따르느냐. 아멘. 오늘은 밝은 영성으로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영성에도 색깔이 있습니다. 똑같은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지만 각자 신앙생활하는 스타일이 약간씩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감성을 따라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떨 때는 자신의 감정이 좋으면 하나님께 열심히 있다가 그만 감정이 쓰기면 또 이렇게 봉사가 좀 늦어지는 그런 경우가 있죠. 어떤 분들은 이성을 따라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말씀을 깊게 연구하고 자신의 이성을 따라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명성을 따라 통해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있죠. 하나님을 깊게 묵상하고 말씀을 묵상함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영성의 색깔이 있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영성의 색깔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무지개처럼 아름답고 밝은 영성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주일날 아침에 인사를 하면 너무나 밝고 명랑하게 인사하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세상 짐을 다 지고 가는 무거운 어린 양처럼 그런 표정으로 <laughs> 인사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들 오늘 아침에 나올 때 어떤 모습으로 교회에 나오셨습니까? 이 아침에 우리가 물어야 될 질문은 과연 나는 어떤 영성의 색깔을 가지고 신앙생활하고 있는지 우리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 가정에서 어린아이들이 집에서 예배놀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초인종이 울리면서 아버지가 회사에서 퇴근해서 집에 왔습니다. 집에 오자마자 아이들이 아버지를 보더니 쉬, 깜짝 놀란 아버지가, 아니 너희들 왜 그러느냐? 아빠, 우리 지금 예배놀이 하고 있어요. 아버지가 떠들면 안 돼요. 그래요. 아니 예배놀이 하는데 왜 떠들면 안 되지? 아이들이 한다는 소리가 예배 시간에 떠들면 자는 사람이 깨요. 그렇게 <laughs> 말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교인들을 잠자게 하는 일차적인 책임이 목사에게 있지만 우리가 이 시간에 정말로 예배드리는 우리의 마음의 자세가 어떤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초대교회 예배하는 예배자들은 정말로 축제의 분위기였어요. 죽었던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부활하셨다, 감격과 기쁨의 잔치가 예배였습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예배의 본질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라. 너무 멋있죠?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고 마음으로 노래하고 찬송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라. 여러분은 어떠세요? 우리가 과연 이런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때때로 이렇게 예배 드리지 못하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수 있겠죠. 환경적 요인이 있을 수도 있고, 때로는 상한 마음 때문에 그렇게 예배 드리지 못하기도 하고, 때로는 장래의 근심과 걱정 때문에 그러지 못할 수도 있고, 때로는 우리의 영성이 어느덧 나도 모르게 메마르고 또 상해서 그런 예배의 감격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아침에 회복해야 될 것은 다시 한번 주님과 바른 관계 속에 예배를 통해서 기쁨과 감격을 회복하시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밝은 영성을 갖기 위해서 무엇보다 필요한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건강할 때에 우리는 밝은 영성을 갖게 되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해하고 내가 인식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에 따라서 우리의 영성의 밝기와 어두움이 다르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용서의 하나님이십니다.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자비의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 생각 자체만으로도 그의 영성이 밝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에 대해서 그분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을 때에 그 마음에 억눌림이 있고 율법을 따라 살려고 하는 그런 마음 때문에 늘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틴 루터는 아버지가 굉장히 엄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는 하나님에 대해서 굉장한 엄하신 분으로, 심판주로 그렇게 오랫동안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런 그분이 로마를 방문해서 스물여덟 개의 성계단을 무릎으로 올라갔다고 합니다. 자신의 죄책감, 심판의 하나님으로부터 자비를 구하는 의미에서 올라갔겠죠. 그러다가 문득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구원을 얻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믿음으로 이루는 것이 행위에서 아닌 것을 깨닫고 그 계단에서 벌떡 일어났다고 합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진정한 경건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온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성지순례를 해봤습니다만 어떤 분은 요단강에서 떠오는 물이 특별한 은혜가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흙탕물일 뿐입니다. 여러분, 스물여덟 개의 계단을 무릎이 까지도록 걸어 올라간다고 우리가 경건해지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인가. 그래서 성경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그랬습니다. 우리의 선함도 금식도 고행도 그것이 나를 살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나를 살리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게 되면 하나님은 더 이상 심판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깨닫게 되고 그 은혜 속에 들어갈 때에 우리의 어두운 영성이 밝아지고 그 안에 뿌리를 내릴 때에 우리의 삶은 밝은 영성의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복음 안에 구원을 받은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은 밝은 영성을 가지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그렇게 살지 못하는 여러 골로새 교인들이 있었습니다. 이미 우리가 말했듯이 골로새 교회 가운데는 잘못된 가르침이 들어와서 성도들로 하여금 밝은 영성으로 살지 못하게 하는 철학들이 들어왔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영지주의 철학입니다. 이 영지주의 철학은 헬라의 이원론적 사상을 가지고 있어서 영은 거룩하지만 물질은 타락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영과 물질을 분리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큰 잘못한 것은 거룩하신 하나님이 타락한 인간의 옷을 입고 올 수가 없다. 그래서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부인하게 된 거죠.
이런 스피릿은 거룩하고 물질은 타락했다는 것이 이런 이원론 사상이 그들의 신앙생활에도 스며들었습니다. 그래서 육신은 타락한 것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방탕주의적인 그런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반대급부의 성도는 아니다. 이 육신이 방탕하게 살아서는 안 되고 육신이 더럽기 때문에 극도의 절제와 금욕을 통해서 자신을 학대하는 그런 지나친 금욕주의로 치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골로새 교인 중에는 자신의 몸을 학대하고 극단주의인 금욕을 자신의 경건으로 오해하는 그런 일들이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그때 바울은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볼까요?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곧 그런 것들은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영지주의가 들어온 그 사상을 말하는 거죠. 그런 것에 대해서는 붙잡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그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지나친 영주 사상에 잡힌 사람들은 음식을 먹지도 않고 금식했습니다. 심지어는 그것을 자신의 경건으로 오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배가 나온 사람은 영적으로 타락한 사람으로 정죄했습니다. 그래서 율법으로 사람을 정죄하고 육체적인 즐거움을 추구하는 모든 것들을 배격했습니다. 심지어는 예배가 끝난 다음에 성도와의 교제조차도 거부하는 그런 잘못된 인식으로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보면, 이십삼 절에 보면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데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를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조금도 유익이 없다 그랬습니다. 자의적 숭배라는 건 뭐예요? 자신이 금식하고 육체를 학대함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나는 경건하다 이렇게 만족하는 거죠. 여러분, 심지어는 자신의 몸을 학대하는 경우는 엘리야 시대에 보면 바알을 숭배하던 이방 종교에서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몸을 자해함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종교의 거룩한 행위로 생각했습니다. 잘못된 이해를 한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경건의 모습 같지만 사실은 아무런 유익이 없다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참된 영성의 본질은 자신의 만족과 육체를 학대함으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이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밝은 영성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우리의 영성은 우리 자신을 학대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삶에 더 기쁨과 부요함을 주시기 위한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사야서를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사야서 오십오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오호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돈을 달아주며 배부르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게 되리라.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신 은혜요, 진정한 삶의 부유함과 즐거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참된 만족과 배부름과 기쁨을 누리게 되는 거죠. 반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떠나게 되면 참된 기쁨을 잃어버리고 진정한 배부름을 잃어버리고 진정 어두운 영성 속에 신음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시간에 우리가 밝은 영성을 갖기 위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 중요한 요소를 함께 나누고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가 밝은 영성을 가지고 그리스도가 원하는 진정한 아름답고 부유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그 첫째가 영성의 본질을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본질을 깨닫지 못하면 비본질 때문에 참된 영성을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을 한번 돌아가 볼까요? 십육 절에 보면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 이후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아주 중요하죠. 먹고 마시는 것, 절기 안식일은 유대주의들이 주장하는 율법이 정한 그런 모든 규정과 안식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런 것들은 그림자다. 예수님이 오시는 그 순간부터 진정한 이것은 그림자일 뿐이지 그것이 꼭 필요한 것은 아니다. 그런 겁니다. 그런데 유대주의들은 오히려 모세의 율법을 더욱 철저하게 지켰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모든 것들은 장래의 그림자일 뿐이다. 실체가 나타나면 그 그림자는 의미가 없다. 오히려 율법의 모든 조항에서 너희는 자유로운 기쁨을 회복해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구약의 모든 절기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우리는 이 모든 것에서부터 자유하게 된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 절기를 지키고 안식일에 얽매인 신앙이 아니라 예수를 붙잡는 신앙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겁니다. 요즘도 가만히 보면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구약의 예법, 안식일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심지어는 구약이 금하는 음식을 구별하여 먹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신약에 와서 안식일의 주인은 바로 자신인 것을 분명히 드러내셨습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들이 어릴 때는 장난감 차를 가지고 놉니다. 그러나 그가 어른이 되면 더 이상 장난감 차를 갖고 노는 것이 아니라 진짜 차를 몰고 가듯이 율법에 얽매여 있던 우리의 신앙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순간에 이제는 안식이나 절기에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붙잡음으로 그 안에서 주시는 기쁨과 생명을 누릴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에 예배를 드리는 것은 주일이라는 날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예배를 드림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느끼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힘과 회복을 얻는 것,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자녀다운 삶을 살게 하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가끔 어떤 분들은 신앙생활할 때에 남다르게 열심히 봉사하고 애를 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에게도 점심때 봉사를 하는데 어떤 분들은 점심 봉사하는 것 때문에 주일을 와서 그것 때문에 온통 신경하다 그냥 그거 끝내고 가시는 분 계시는데, 물론 그거 귀한 일이죠. 다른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장기적인 안목에서 보면 결국은 자신의 영성을 갉아먹고 시험에 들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 오면 사실 점심 안 먹어도 돼요. 예배 시간에 이 예배를 통해서 내 영성이 회복되고 예수를 만나고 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는 예배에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서 드려야 합니다. 그래서 많은 현대 교인들을 보면 프로그램과 행사 때문에 정말로 집중해야 될 하나님의 관계가 등한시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일주일에 한 번 나오는 예배 만사를 제껴놓고 이 예배에 여러분의 전심을 다하는 그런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예배를 온전히 드리게 되면 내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 가운데 밝은 영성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밝은 영성을 갖기 위해서는 가식적 가면을 벗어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십팔 절에 보면 두 가지를 말하고 있죠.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한다. 여기 보면 꾸민 겸손과 과장이라는 두 단어가 나옵니다. 또 하나는 그가 본 것을 의지해서 과장한다 하는 거죠. 여러분, 꾸며낸 겸손이라는 것은 진짜 겸손이 아니에요. 아, 목사님, 저는 아무래도 좋습니다. 그러다 아무렇게 했다가는 큰일 나죠. 어? 내가 누군데? 그때부터 이제 걷잡을 수 없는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꾸며낸 겸손이 아닌 주님 앞에 진정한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꾸며낸 겸손이 아닌 순수한 아름다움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가 주님은 우리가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주님 앞에 우리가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고 진정한 겸손을 얻게 되는 거죠.
예수님이 가장 싫어했던 그 꾸며낸 겸손 중에 대표적인 사람들이 바리새인이죠. 바리새인들은 길을 가다가다 두 손을 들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보는 순간에 야, 저 사람은 정말로 경건하구나. 저렇게 길을 가다가도 하늘을 향하여 기도하는구나. 그러나 사실은 그 안에는 나 이런 사람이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뭐예요? 너희는 기도할 때 두 손을 들고 하늘을 우러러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문을 꽉 닫고 은밀한 곳에서 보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진정한 밝은 영성을 갖기 위해서는 꾸며낸 겸손이 아닌 하나님이 은밀히 보시는 하나님 앞에 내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중심을 드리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경계해야 될 것은 바로 육신의 생각을 따라 과장하는 겁니다. 부풀리는 거예요. 여러분, 남자는 사실을 과장한다면 여자들은 감정을 과장할 때가 있죠. 우리 흔히 얘기할 때 내가 왕년에, 어, 왕년에 뭐 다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어? 심지어는 뭐 물반 고기반 뭐 그런 얘기도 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것은 자신이 체험한 영적인 것을 과장하는 거예요. 내가 이것을 봤다. 천사를 숭배하고 내가 천사와 함께 예배를 드린다. 자신이 체험한 영적인 것을 과장할 때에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말씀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병든 자라야지 의원의 필요를 안다는 거죠. 이 말은 뭐예요? 내 자신이 부족하고 연약하고 죄인인 걸 깨달을 때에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나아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나는 건강해. 나는 이쯤이면 괜찮아. 이런 영적인 자만에 빠지게 되면 절대로 하나님을 제대로 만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텔레비에 나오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어떨 때는 이 드라마나 이렇게 보다면 아, 저 사람 빨리 죽었으면 좋을 때 하고 악한 역할을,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분이 촬영을 마치고 집에 가는데 동네 아줌마들이 손짓 사람들이 야, 제대로 살아라 그러면서 막 욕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은 그분은 그냥 대사를 따라 한 것이 그 사람의 본심이 아니죠. 연극한 사람도 마찬가지잖아요. 진짜 얼굴은 가면 뒤에 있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천국은 어린아이 것이다. 무슨 말이에요? 어린아이 같이 순수한 마음으로 다가설 때에 우리가 밝은 영성을 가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잘 알려준 한음과 오성이라는 그 분 있죠? 원래 이덕형, 이항복이라는 형제인데 이분들이 서당에서 공부를 하는데 한 번은 서당에 훈장님이 졸았습니다. 이 훈장이 졸았으니까 좀 창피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 보고 한다는 소리가 어! 내가 방금 존 게 아니고 잠깐 공자님을 만나고 왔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날 아이들이 졸고 있으니까 훈장님이 에, 너희들이 왜 조느냐 했더니 아이들이 한단 말이 훈장님, 우리도 공자님을 만나고 왔는데 어제 스승님을 못 만나고, 못 만났다고 하던데요. 어떻게 된 겁니까? 어, 그렇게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한 마음으로 나아가야 돼요. 깨끗한 마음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진정한 참된 영성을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꾸며낸 겸손이 아닌, 과장된 영성이 아닌 하나님 앞에 진정한 영성의 본질을 깨닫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 앞에 밝은 영성으로 바로 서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밝은 영성을 갖기 위해서는 주님과의 끊임없는 지속된 연결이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을 볼까요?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 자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뭐야? 머리를 붙들어야 된다. 이거 뭐야? 우리의 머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되는데 엉뚱한 거를 붙잡았기 때문에 그들은 자라지도 못하고 힘도 공급받지 못하고 결국은 쓰러져 버리고 결국은 말라버리게 되는 거죠. 밝은 영성을 갖기 위해서는 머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잡아야 합니다. 거기 보면 연합하여 우리를 자라게 한다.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가장 중요한 비유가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나와 있죠. 뭐라 그러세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이 사람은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나를 떠나서는 너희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진짜 바른 영성을 갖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머리 대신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포도나무의 가지가 포도에 붙어있는 순간에 그 자양분을 얻게 되고 열매를 많이 맺듯이 내가 그리스도를 붙잡고 있으면 그리스도 안에서 참 생명을 공급받고 힘을 공급받고 거기서 아름다운 열매와 부유한 삶을 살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 영적인 것이 자라지 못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뭐냐? 내가 그리스도를 붙잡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머물 때에 우리는 참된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내가 그리스도 안에 머문다는 건 뭐예요? 말씀을 붙잡고 말씀 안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날 기독교가 가장 욕먹는 이유가 뭐예요? 말씀을 붙잡고 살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야 되는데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종교적인 형태는 다 비슷해요. 기독교인들도 말씀을 보고 예배를 드리고 봉사를 합니다. 다른 불교를 섬기는 사람도 경전을 공부하고 불공을 드리고 애를 씁니다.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 우리가 말씀을 붙잡느냐 안 잡느냐의 차이입니다.
불교하는 분들도 열심히 불경을 공부하잖아요. 우리도 열심히 성경을 공부해요. 우리가 성경을 열심히 공부하고 교회를 열심히 나온다고 불자들이 우리 크리스찬들이 불자들이 우리 보고 불자라 그러지 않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중요한 우리가 말씀에 붙잡아야 돼요. 말씀에 순종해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말씀대로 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의 영성이 죽어버리고 살지 못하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한다는 건 뭐예요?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 시대의 크리스찬들이 가장 회복해야 되는 것은 말씀의 영을 회복해요. 말씀에 순종해. 말씀을 거역하는 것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거예요. 성경에 뭐예요? 내 이웃을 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 말씀만 순종하면 이 땅에 뭐가요? 천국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많은 교회들이 싸우고 분쟁하는 이유가 뭐예요? 말씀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대로 살면, 말씀대로 살면 우리의 심령 식량이 변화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 웨슬레는 나는 한 권의 책의 사람이 되겠다. 이 말은 뭐예요? 나는 말씀을 붙잡고 살겠다는 거예요. 이 시간 여러분 한 분 한 분 이 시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얼마나 말씀에 순종하고 사는가? 내가 얼마나 말씀을 붙잡고 사는가? 머리 대신 그리스도를 붙잡고 사는가? 아니면 나를 붙잡고 사는가? 우리는 이 시간에 그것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에스겔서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에스겔에게 환상을 보여주시죠. 에스겔이 예루살렘의 환상을 봤는데 마른 뼈들이 언제 말랐는지 말라 비틀어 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묻습니다. 에스겔아, 저 마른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느냐? 에스겔, 아유 하나님, 하나님만 아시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너가 저 뼈들을 향하여 내가 시키는 대로 명령하라. 그래서 에스겔이 뼈들을 향하여 명령합니다. 뼈들아 모여라, 생기가 붙어서 살아나라 하는 순간에 그 뼈들이 붙어가지고 살이 생기고 거기서 드디어 큰 군대가 되는 환상을 보여주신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때때로 말라 비틀어져 버린 우리의 영성을 가지고 있다면 이 시간 다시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생기로 새로운 밝은 영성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더 이상 세상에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머리 대신 그리스도를 붙잡고 어두운 영에 붙잡힌 것이 아니라 밝은 영 가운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말씀에 순종함으로 진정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거듭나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같이.